경상대 교수회가 교내 구성원들을 대상으로 도내 국립대 통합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찬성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설문조사 결과를 정성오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대 교수회의 설문조사 결과 다른 국립대와 통합을 묻는 질문에 교수 93.4%, 직원 84.3%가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창원대와의 통합은 교수 92.3%, 직원 73.1%가 찬성했고 경남과기대와 통합은 교수 77%, 교직원 76.6%로 다소 낮은 찬성률을 보였습니다. 경상대와 창원대, 경남과기대 등 국립대 세 곳의 대통합은 교수 81.2%, 직원 73.6%가 찬성을 표했습니다.
통합을 하면 경남의 위상에 맞는 수준의 제대로 된 거점 국립대학을 만들 수 있겠다. 그러면.
지난달 15일부터 22일까지 구성원 1,187명을 대상으로 한 이번 설문조사의 응답률은 전체의 절반을 약간 넘는 55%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경상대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의견은 다를 수 있다며 별도의 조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학교 교직원, 교수님들 나온 그 결과를 좀 토대로 참고해서 저희가 좀 빠른 시일 내에 설문지를 돌릴 계획입니다.
경남과기대와 창원대도 조만간 여론조사를 갖고 구체적인 방법론을 고민하기로 했습니다. 국립대 통합은 그동안 여러 차례 시도됐지만 번번이 무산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방대 위기라는 공통의 인식이 확산되면서 이번에는 분위기가 과거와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